내가 이런 걸 할지 상상도 못했어. 준비 시작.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반장 공약 꿀팁, 그리고 전교회장단 공약 꿀팁. 공약을 짜기 위해서 이런 짓까지 해봤다. <laughs> 저희가 말도 가끔 많이 안 듣고 좀 까불까불 거리긴 하지만 선생님들 많이 존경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활동을 되게 많이 해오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약 경험담이나 공약 꿀팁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그러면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반장 공약 꿀팁, 그리고 전교회장단 공약 꿀팁.
음.
반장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때는 그거죠. 싸움 없는 반 만들겠습니다. <laughs> 행복한 학교 만들겠습니다.
음. 아, 음,
전교회장 선거도 학교 폭력 없는 학교, 막 학생들이 원하는 학교 만들겠습니다. 이런 거잖아요.
그쵸.
이제 중학교부터는 약간 달라져요. 중학교 때부터는 이제 정말 학생들이 필요한 부분을 콕콕 찔러줘야 이제 학생들이 얘가 우리 전교 부회장, 전교회장이 되면 학교가 잘 굴러가겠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전교회장단 공약부터 말씀드릴게요.
음, 음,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넥타이 공약도 물론 있었지만 급식 투표제라는 공약이랑 마이를 안 입게 해주겠다 라는 공약, 그리고 쇼미더 금파라는 행사를 진행하겠다라는 공약들을 대표적으로 내세웠던 것 같아요.
어, 아, 아,
급식 투표제에 대해서 설명해드리자면 중학교 때부터 급식의 <laughs> 중요함을 알고 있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1학년 때 급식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학생들이 제 주변에 많았어요.
네. 어, 음,
그래서 전교 부회장 선거를 나갈 때 아, 내가 급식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음,
생각한 게 급식 투표제라는 제도를 생각해냈어요. 반에 선택지를 줘요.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치킨 마요 덮밥, 스파게티, 돈가스, 그리고 함박 스테이크 대표적인 메뉴들로 4개 정도의 선택지를 줘서 반에서 투표를 하는 거예요.
아, 음,
반에서 투표해서 가장 많이 나온 메뉴들을 반마다 이렇게 추합을 해서 반장 학생들이 저에게 갖다 주면 제가 그걸 딱 통계대로 딱 정리를 해서 영양사 선생님과 직접적인 미팅을 했어요.
아,
네, 완전 이제 회장단이랑 학생의 몇몇 친구들이랑 영양사 선생님이랑 방과 후에 따로 모임을 가져서 이제 그 투표지 말고도 그 밑에 기타 원하는 메뉴가 있으신가요?
음,
이렇게 물어봄으로써 학생들이 진짜 원하는 메뉴가 뭔지 알아보고 그거들을 이제 학생회에서 다 정리를 해서 영양사 선생님께 갖다 드리니까 선생님께서도 한 달에 한 번씩 정도는 진짜 학생들이 원하는 메뉴를 줄 수 있겠다라고 기뻐하셨고 학생들도 진짜 자기가 먹고 싶고 투표했던 메뉴가 급식에 딱 나오니까 그거를 되게 만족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다음 공약이었던 마이를 안 입게 해주겠다 라는 공약도 제가 학교 생활 인권 규정 회의 들어가서 정말 마이가 너무 불편하다는 걸 <laughs> 정말 많이 호소했거든요.
아, 네. 음,
학생들이 마이를 안 입고 다니게 되었고 쇼미더 금파가 게릴라 콘서트 같은 건데요.
아,
미리 신청을 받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축제가 격년제다 보니까 축제를 딱 두 번밖에 경험을 못했어요.
아,
그리고 어떤 학년은 축제 한 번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1학년 때 체육대회를 경험한 친구들은 체육대회가 두 번인 거고 1학년 때 축제를 경험한 친구들은 축제가 두 번이니까 학생들이 약간 공연하고 자신의 끼를 펼칠 수 있는 무대가 많이 없어서 아쉬워했거든요.
아, 아,
그래서 시험 기간이 아닐 때 게릴라 콘서트를 진행하면서 정말 공연이 하고 싶고 정말 자신의 끼를 표출하고 싶은 학생들을 위해서 그런 공연들을 마련해줬던 것 같아요.
음.
네.
중학교 올라와서 그렇게 공약을 선정을 하신 거군요.
네.
고등학교 때도 혹시 참여를 하셨었나요? 아,
2학년부터 선거 참여가 가능해서 아직 나가진 않았지만 네, 반장으로서 1년 동안 반장 연임했던 저로서 <laughs> 반장 공약을 어떻게 설정했냐면 뭐 반장 공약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네. 음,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싸움 없는 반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면 고등학교부터는 정말 실용적인 공약들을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가장 중요하게 제가 생각했던 게 다칠 때 보건실이 멀어서 조금 불편했던 좀 그런 기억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거든요.
아, 음,
학급 안에 응급 상자를 설치해서 응급 상자에 가장 필요한 연고, 밴드, 타이레놀 같은 진통제 같은 거나 저희 반 친구들이 이제 학교 스포츠 클럽에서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laughs> 거두었었어요.
아, 어,
축구하면서 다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는데 뭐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파스라던가 뿌리는 파스 막 정말 다양하게 구비를 해놓겠다라는 말을 했었어요.
음,
실제로 친구들도 많이 이용해주고 다른 반 친구들도 막 빌려서 쓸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았거든요.
네. 아,
핸드폰을 안 내니까 핸드폰 충전기 같은 걸 구비해놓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음,
왜냐하면 학교에서 핸드폰을 많이 쓰니까 노는 거 말고도 뭐 공부할 때도 많이 쓰고 뭐 필요할 때 많이 써야 되니까 핸드폰 배터리가 되게 빨리빨리 다는 친구들은 조금 낭패를 겪었었거든요.
아, 네.
학급 안에 핸드폰 충전기를 구비해놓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약간 그런 식의 공약들로 인해서 반장을 두 번이나 하는 <laughs> 그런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아, 저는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이제 핸드폰을 제출을 많이 했거든요.
음, <laughs> 음.
번호별로 이렇게 슥슥슥 넣는 게 되게 당연스럽게 여겨져가지고 아, 내야지 하고. <laughs> 김포고등학교는 들어갔을 때부터 그렇게 핸드폰 제출을 안 했었나요?
네, 언제부턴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입학했을 때 그 전에도 쭉 핸드폰을 안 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마 선생님들이 이제 학생들이 공부 열심히 하는 걸 아시니까 약간 그냥 쉬는 시간이라도 놀아라.
음,
아니면 정말 핸드폰으로 유익한 활동들을 해라.
아,
풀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에 맞게 학생들도 선생님들 실망 안 시켜드리려고 수업 시간에 핸드폰 하는 친구들도 제 주변엔 많이 없었던 것 같고 실제로도 이제 수업 시간에 핸드폰을 사용해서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아, 그쵸, 있죠.
뭐 자료조사 같은 경우나 영어 시간에는 가끔 뭐 단어 찾기나 그런 식으로 많이 풀어주셔서 학생들도 핸드폰 안 내는 거에 대해서 만족하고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교사와 학생 간의 관계가 되게 믿음이 탄탄한 거네요.
네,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쵸. 음, 저희 김포제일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제 핸드폰에 제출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네.
아마 김포 관내 유일하게 핸드폰 안 내는 학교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약간 학생들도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 중학생들도 그런 점에서 김포고의 매력을 느끼고 오는 학생들도 꽤 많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핸드폰을 안 내니까 뭐 수업 시간에 정말 재밌는 추억이 있으면 그것도 찍어서 추억으로 남길 수도 있고 막 쉬는 시간마다 이렇게 친구들이랑 막 셀카 찍으니까 <laughs> 좀 친구들끼리 우정도 되게 돈독해졌던 것 같고 되게 추억들이 되게 많이 남아있어요.
아, 음,
그래서.
추억하면은 수학여행도 빠질 수가 없잖아요. 4월은 이제 세월호가 되게 마음이 아픈 달인 것 같아요. 세월호가 조금 터지면서 수학여행을 안 가는 학교들이 정말 많아졌잖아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도 수학여행을 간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수학여행 경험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혹시 수학여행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음. 네, 저는 초등학교 때 1박 2일로 6학년 때 수학여행을 갔던 기억이 있어요.
아,
아마 용인으로 갔던 것 같은데 에버랜드 갔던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수원화성이랑 에버랜드 갔던 기억밖에 없어서 개인적으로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음, 음,
왜냐하면 학교 생활 물론 힘들죠. 힘들고 친구 관계도 되게 이어나가기 되게 힘들잖아요.
네, 힘들죠.
근데 그렇게 수학여행 한 번 있으면 그 하루 동안 생기는 추억이 정말 많거든요.
아,
정말 생각보다 엄청 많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수학여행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인데 저희 학년부터 수학여행을 가기로 계획이 돼 있었어요.
아, 네.
9월 달에 제주도로. 근데 <laughs> 코로나 때문에 없어졌습니다.
제주도. 어,
<laughs> 이게 김포시에서 한 학생당 30만 원 정도의 지원금을 준다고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학년 대표로 이제 수학여행 회의에 참석을 해서 선생님들이랑 많이 회의를 했었고 심지어 관광사 같은 거나 호텔 같은 거 입찰까지 다 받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갑자기 취소된 거예요.
음, 네. 아,
제 비행기 티켓까지 이렇게 예매도 했었고 날짜까지 다 나왔었거든요. 9월 3일인가 4일인가 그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사라지니까 2학년 학생들한테 낙이 없는 거예요.
아,
체육대회도 사라졌거든요. 1학년이 마지막 체육대회였어요, 저희는.
고3 때는 이제 그날 졸업사진을 찍으러 간다고 하니까 많은 학생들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아,
왜냐하면 진짜 말로만 듣던 그런 비행기 타고 수학여행을 실천할 뻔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취소돼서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수학여행을 취소하는 학교들이 되게 많겠네요. 이전에는 이제 세월호가 터지면서 못 간 학교들이 정말 많았잖아요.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 수학여행을 안 간다는 것 자체가 좀 이해가 안 갔거든요. 약간 해결 방안을 좀 마련을 해야지.
그쵸.
근데 그거 자체를 없애버린다는 것 자체가 조금 그래서
네, 물론 세월호 참사가 안 좋은 기억이기도 하고 걱정하시는 부분이라는 걸 물론 학생도 잘 알고 있지만 학생들이 정말 안전 수칙을 잘 지키고 따로따로 나눠서 간다든지 덜 위험하게 진행을 한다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수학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희 윗학년 선배들이랑 저희 학년은 수학여행을 아예 못 가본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아,
04년생 학생들은 내년에 뭐 전염병 같은 거나 <laughs> 사건이 없다면 무사히 수학여행을 잘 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 학년은 완전 학창시절 수학여행이 <laughs> 아예 사라져버려서 막 애들이 수능 끝나고 졸업여행이라도 만들어달라 그런 학생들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
그러네요. 아,
가는 학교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근데 아무래도 이게 비현실적인 걸 알아요. 왜냐하면 <laughs> 수능 끝나면 막 수시 결과도 나오고 정시도 원래대로라면 12월 달에 시작이니까 수학여행, 졸업여행 그런 거에 신경 쓸 <laughs> 시간이 없는 건 알지만 너무 추억이 없으니까 학교가 재미가 없잖아요.
아,
<laughs> 2학년 때 완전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아,
막 제주도 가서 뭐 입지? 막 벌써부터 <laughs> 막 살 빼야 되나 약간 이런 식으로 애들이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체육대회 취소에 수학여행까지 취소니까 뭐 합창대회도 취소더라고요, 저희 학교는.
설레는 마음으로.
물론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 되는 게 맞지만 <laughs> 그런 점이 아쉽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현장 체험 학습 있잖아요. 수학여행을 제외한 현장 체험 학습을 각 반으로 구성해서 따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제일 뭐요?
네.
부럽네요. <laughs>
그렇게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1학년 때까지만 해도 신촌으로 현장 체험을 갔었는데 2학년 선배들은 그때 수련회를 갔거든요.
아,
저희 학년만 뭐 아무것도 없네요. 다 폭발해버렸어요.
코로나19 때문에 바뀐 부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럼 달라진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기본적으로 학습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학교에서 온라인 클래스를 하는 것부터가 많은 변화죠.
아, 그쵸.
왜냐하면 정말 지금 이맘때였으면 벌써 중간고사 다 보고 <laughs> 막 엄청 놀러 다녔을 때예요. 지금 학교도 못 가고 <laughs> 학교에 매일 일어나서 아침 조회만 하고 그러니까 약간 생활 패턴이 무너진 친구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는 딱 8시쯤 학교를 가니까 좀 규칙적인 생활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8시 50분에 화상조회만 하고 다시 잠들고 <laughs> 12시에 다시 일어나서 그때부터 공부하기 좀 애매한 시간이잖아요.
아, 그쵸. 아, 그쵸.
밥 먹어야 되잖아요. <laughs> 막 밥 먹고 공부하려고 하면 또 학원 가야 되고 좀 학습 부분에 있어서 많이 바뀐 것 같고 아무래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생기면서 놀러 다니는 걸 되게 꺼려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원래 같았으면 애들끼리 막 현장 체험학습 같은 것도 갔을 거고 좀 그렇게 놀러 가는 거 안에서 생긴 추억들도 있을 텐데 다 집에 있다 보니까 <laughs> 조금 그런 추억들이 작년에 비해서 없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김포고등학교 선생님들이나 학생들, 친구들이나 아니면 교장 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일단 선생님들, 저희가 <laughs> 말도 가끔 많이 안 듣고 까불까불 거리긴 하지만 선생님들 많이 존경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친구들도 학업 때문에 많이 힘들고 지칠 텐데 조금만 더 힘내서 우리 재수 안 하고 한 번에 <laughs> 대학 갔으면 좋겠고, 교장 선생님, 영상 편지 여기다 띄워주세요. 투 교장 선생님. <laughs> 교장 선생님, 저번에 시울 기자로서 인터뷰 드렸던 기자입니다. <laughs> 교장 선생님 이 처음 바뀌고 딱 오셨을 때 학생들 향해서 되게 살갑게 이렇게 대해주시고 인사도 되게 잘해주시고 약간 그래서 학생들 사이에서 되게 핵인싸라는 <laughs> 말이 나올 정도로 진짜 학생들에게 많이 사랑받고 계신 거 <laughs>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볼 때마다 인사하면 잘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
교복 똑바로 <laughs> 입고 다닐게요.
선배님 오늘 어떠셨나요?
일단 되게 정치와 관련하고 민주정치, 학교 얘기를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흔히 없잖아요.
네.
근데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제 얘기를 얼마나 많은 분들이 들어주셨을지 모르겠지만 꼭 저에게 많은 도움을 받아가셨길 바랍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네.
선배님과 마침표를 찍으며 이제 청소년 리더를 꿈꾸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후배님들 <laughs> 안녕하세요.
교내 선거 경험 정말 많이 한 학생으로서 여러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여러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게 저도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정말 소극적이고 내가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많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이니까 정말 용기 내서 학생들을 정말 챙겨주고 학교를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만 있다면 얼마든지 선거를 나가던 반장 선거, 회장 선거 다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두려워하지 마시고 기회는 올 때 잡으셔야 돼요. <laughs> 네, 꼭 그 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청소년 정치G 6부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7부, 8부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